27, 28, 29, 30, 31, 32, 33, 올해까지 7년이거든.
음.
근데 이 7년 운때가 이제 10년 대운이면 이 7년 사이에서 되게 조심을 많이 해야 돼요. 그때 비운이 많이 들거든.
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늘 또 제가 한 분의 사주를 들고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블라인드 점사 한번 진행해 볼 건데, 제가 이분의 생년월일까지만 한번 알려드려 볼 거예요.
네.
그래서 그것만 듣고 느껴지신 대로 한번 점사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네네. 네네. 네.
자, 1991년생에
어찌됐든 간에 지금 신미생에 이 사람이 8월하고 25살에 고집이 세구나. 고집도 세고 조금 독선적이고 독단적인 깨가 있구나. 그러니까 말 그대로 조금 이기적인 깨가 있네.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엔 되게 얌전한 듯한데 머리가 되게 비상해요. 이 사람이 똑똑함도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좀 머리를 좀 잔대로 좀 많이, 근데 이 사람은 재능이 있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예능을 갖다든지 아니면 기술을 갖는다든지 뭐 이렇게 재능을 가져야 되는 거. 그러니까 몸으로 좀 활동을 많이 해야 되는 사람 중에 속한다고 이렇게 봐야 돼요. 근데 올해 이 사람은 되게 수가 사나워요.
음,
왜냐면 올해 34세 이 사람이 올해 황천살이 있거든. 그래서 인간의 구설이 든다든지 입설이 든다든지 이게 시비관재 이런 걸로 조금 시끄러워라 그런 소리가 나와요. 사주는 자수성가자예요.
네,
원래 이렇게 부모가 있다고 하더라도 뭐 부모덕 이런 건 보는 사주가 없어요.
음,
그리고 또 사주도 내가 이별하고 좀 공방하고 일찍이 그냥 부모 곁에서도 떠서 나와야 되는 사주거든.
음,
근데 이 사람이 돈복은 있어.
음, 네,
없는 돈복은 아닌데 돈도 좀 관리를 잘 못한다고 봐야 돼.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뭐라 그럴까, 남자가 가오가 있다고 그러지. 좀 쓰기 좋아하고 좀 보여지는 거 좋아하고 좀 나서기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봐야 돼요, 이분이.
아, 네, 음,
근데 올해 망신살이 있어요.
맞아,
망신살. 이 사람이 올해 이렇게 물어로 금동지 섰다. 그러니까 올해 1, 2월 달, 2, 3월 달부터가 1, 2월은 그럭저럭 넘어갔다고 이렇게 보이면 돼요.
음, 음,
근데 3월 달, 4월 달 수전이 인간으로 좀 구설이 들고 시비가 사살이 붙었다 이렇게 얘기가 들거든. 잘못하면 관재가 있어서 시끄러워요. 시끄러워서 잘못하면 들어가든지 뭐 옥살이를 하든지 깜빵을 가든지 그래야 되는 좀 운에 이렇게 속해 있다고 그러네.
네,
근데 자기 깨 자기가 좀 넘어갔어. 장깨가 조금 많아요. 그리고 조금 놀기 좋아하고 쓰기 좋아하고 조금 사람이 뭐라고 해야 될까, 흥청망청한 게 또 있어.
네,
없지는 않아.
음, 음,
그러니까 자기 깨 자기가 항상 넘어간다. 그렇게 얘기가 나오지, 이분이.
음, 음, 어,
난 지금 그렇게 얘기가 나오네. 응?
아까 선생님 말씀 황천살? 그게 뭐인 거예요?
죽지 못해 사는 해. 여태까지 내가 이렇게 잘 나갔다고 하더라도 올해 딱 들었으면서 1, 2월은 그렇게 넘어가는 게 좋았다고 보면 돼요. 1, 2월 달까지 딱 좋았는데 이 3, 4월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지난달, 지지난달. 이달은 지금 이제 음력 5월달 이제 들어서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이게 지난달, 지지난달 아주 시끄럽다. 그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거든.
음, 어,
그리고 인간이 한 세네 사람 이렇게 껴서 주변이 이렇게 시끄럽다.
네, 음,
그리고 올해 공든탑이 좀 무너져라. 했던 게. 그러니 올해 이렇게 모든 거를 다 무너뜨리고 가면 내년 내후년은 일어서지 못하는 깨가 많지.
음,
근데 너무 시끄럽다.
음,
아주 주변에 구설수들이 왜 이렇게 많어?
아,
구설수들이 이렇게 많고 또 이 사람이 사람을 또 몰고 다니는 깨가 많아.
음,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조금 선심도 없다거나 할 수는 없어요.
음.
선심도 있는데 좀 쓰는 것도 좋아하다 보니까 주변에 사람들이 좀 많겠지.
음. 음.
어? 그러니까 좀 돈도 물 쓰듯이 쓰고.
음.
근데 사람은 되게 보면 재능이 되게 많은 사람이에요.
제.
예능이.
네.
예능 재능이 많다. 그렇게 얘기가 나오네, 이분이.
음.
지금 봤을 때는. 근데 지금 올 시절에는 어찌했던 간에 창살 없는 감옥에 갇히는 운이야.
음.
그리고 지금 이렇게 딱 보면 인간이 한 두세 사람이 시끄럽다.
음.
어? 그리고 관재는 이미 들어와 있지 않느냐.
음.
그렇게 얘기가 지금 들어와요.
음.
그러니 이 사람이 어떻게 보면 내 꾀에 내가 넘어갔더라. 그렇게 얘기가 나오는 사람이야. 올해 좀 조심 좀 했었어야지. 어? 잘못하면 내가 죽지 못하면 올해는 뭐 부모 몽상도 입는 수가 있고, 그러니까 죽지 못해서 사는 해가 이렇게 지금 들었구나.
네.
그렇게 얘기가 들어와. 근데 되게 야비함이 있어. 좀 사람이.
음. 음.
그러니까 잘못한 게 있으면 그걸 좀 인정을 빨리 해줘야 되는 사람인데 머리가 두뇌가 말 그대로 나쁜 쪽으로 더 속하는 거야.
네.
그러니까 내가 잘못한 게 있었다고 하면 그걸 무마를 시켜서 넘어가려고 혼자 그런다고 그러잖아요. 그걸 좀 숨기려고 한다고 그러지.
아.
그러니까 그런 게 좀 보여주는 사람이야.
음.
그러니까 빨리 뭘 잘못했으면 인정을 하고 뭔가 잘못한 걸 자기가 사정을 하고 그게 잘못한 게 있으면 좀 빌어라도 좀 봐야 되지 않겠어?
네. 음.
근데 그런 걸 잘 못해요.
그쵸.
그러니까 눈 감고 아웅한다고 그러지.
음. 음.
응, 눈 뜨고 아웅하는 거야. 눈 감고 아웅하는 거야.
음.
그러니 요즘에 그런 게 좀 통하나? 안 통하지. 사람들이 다 머리 꼭대기에 있는데. 그러니 좀 자기 꽤 요번에 올 수전에 넘어가는 수전이다.
음.
그리고 돈도 올해는 좀 나가야 되는 수전이고 인간도 조금 잃어버려라.
네.
사람도 잃어버려라. 군중도 잃어버려라. 그렇게 얘기가 나와. 근데 이 사람이 옆에서 자꾸 시끄러. 뭐가 옆 사람들이 이게 뭐가 그냥 떼거지로 몰려있는지 자꾸 이렇게 이 사람을 더 들쑥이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좀 기고만장한 것도 있어. 뭐야 이게 도대체. 기고만장해 또.
아.
그러니까 한 자락을 또 뭘 믿는 깨가 있네 이 사람이.
아, 지금?
또 뭔가를 믿는 깨가 있어. 그러니까 좀 이렇게 추종하는 사람들이 있나 봐. 이 사람을 이렇게 좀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는 건지.
음.
근데 쟤는 쟤고 진 거는 졌다. 근데 올 수전에 너는 조금 관재가 비쳤다.
관재. 아.
그렇게가 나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올해 남난똥에 주저앉는 게 아니라 지가 지 발등을 지가 찍었다. 그렇게 얘기가 들어와.
아.
응,
그래서 관재라면은 이게 되게 여러 가지 있잖아요.
응,
그냥 송사에 휘말리는 것도 관재고 어딘가에 갇히는 것도 관재인데 어떤 정도의 관재예요?
응. 근데 이 사람은 주색 같은 거 조심해야 돼요. 여자. 뭐 아니면 그렇게 어디 뭐 이렇게 클럽 간다든지 여자 같은 거, 아니면 뭐 게임이라든지 아니면 뭐 술자리라든지 그런데 좀 화려한 유흥업소 같은 데 있잖아요.
음. 음.
그런 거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내가 아까 그랬잖아요. 끼가 있다고. 끼가 있고 노는 거 좋아하고 쓰기 좋아한다고.
음.
그리고 사람을 또 몰고 다니는 깨가 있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가오가 있어.
음.
근데 그 가오 좋아하다가 지 발등을 지가 찍는 거지.
음.
근데 사주는 돈복이 있어도 거지 같은 사주야. 왜? 돈이 자꾸 나가니까.
어? 그리고 이 사주는 돈을 왕창 벌었다 왕창 나가는 사주예요. 왕창 벌었다고 왕창 나가.
어.
그게 지금 올해 한 번 있었어. 올해 이렇게 드는 해야.
어. 네.
작년 재작 25여서 7, 8, 7, 8부터 이 사람이 변화가 들어가는 시기거든요.
음. 네.
그때부터 뭔가를 할까 고민을 하고 있는 시기야.
아.
근데 7, 8, 9 딱 들었으니까 그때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을 조금 밀어주는 때가 있었다고 보면 돼요.
아.
그리고 딱 30, 31의 피크가 온 거지. 뭔가가 자기가 일어나는 깨를 본 거야.
아.
그러니까 운은 들었었다고 보면 돼요. 27, 8부터.
네네네.
그래서 7, 8에 준비를 하고, 그리고 31, 32, 셋에 뭔가가 딱 터지기 시작하는 해야.
음.
근데 올해 딱 걸려버린 거지.
음.
어? 그러니까 돈을 벌면 뭐하냐. 그 돈이 다 니께 되지가 못했는데.
아.
그러니 올해 또 걸렸더라. 그러니까 올해 돈으로 무진장 메꾸고 가야 돼. 근데 내 얼굴에도 올해는 먹칠을 하는 애요. 왜 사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사람을 항상 조심을 해야 돼요.
음.
자기가 리드를 하는 것도 있지만은 같이 다니는 사람들도 조심을 해야 돼.
음. 음.
그리고 지가 먼저 또 주동을 하는 것도 있어. 왜 지가 끼가 있으니까.
음. 음.
지가 사람을 끌고 다니는 걸 좋아하니까. 어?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자중을 할 줄 알았어야지.
음.
왜 그걸 못해갖고 이제 그런 걸 못하면은 사람으로 이제 구설을 차는 거지.
오, 신기하네요.
이 사람은 올해 사람 구설이에요. 그리고 인간 구설, 금전 관재 막 이런 걸로 다 이제 실패를 보고 가는 거야.
어.
근데 사주에 돈복인데 돈이 와장 나가고 사주는 거지 같아.
아.
거지 사주야.
<laughs> 알겠습니다.
돈을 만지는데 거지 사주야. 왜냐면 돈이 나가버리는데 뭐. 어?
어.
그렇다고 해서 많이 벌었니? 어?
음.
많이 벌었니? 벌어놓은 거지 벌만 하니까 나가는 거라고 그러는데.
음.
아유, 아깝다. 27, 8부터가 10년 대운이 이렇게 들었는데, 어? 이 맞이 27, 28, 29, 30, 31, 32, 33, 올해까지 7년이거든?
음.
근데 이 7년 운때가 이제 10년 대운이면 이 7년 사이에서 되게 조심을 많이 해야 돼요. 그때 비운이 많이 들거든.
음.
응.
알겠습니다. 오, 요 정도까지만 말씀해 주셔도 오, 너무 오.
응. 근데 불쌍하지 않다.
아, 그래요.
마음에서 선심이 나오지가 않다. 내가 점을 딱 이렇게 보는데 나는 이 사람이 조금 밉다.
음. 음.
어떻게 뭐 글쎄 나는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밉지, 미워.
음.
좀 용서가 안 돼.
음. 음.
괜히 화증이 나고 울기증이 나고 우라증이 난다.
음.
어?
음.
그러니까 좀 괘씸해. 그러니까 신령님 괘씸죄가 좀 걸렸다고 그래.
음. 아, 알겠습니다.
응? 괘씸하다. 할아버지가 딱 그래.
음.
신령님 괘씸해. 응?
알겠습니다. 요 정도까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응.
감사합니다.
네.